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세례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과연 어떤 뜻이 있는지 자신을 깊이 성찰하는 그런 특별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으시는 그 모든 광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총동원되셔가지고 예수님은 세례받으시고 성령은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우리 성부 하나님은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대관식을 하시는 것이에요. 확실한 정체성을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나는 누구냐? 확실한 정체성. 우리가 세례받는다는 건 무엇인지 이걸 확고하게 내 마음에 확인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난 수많은 유혹과 시험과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세례를 받는다 하는 것이 무언가? 은혜의 대관식이 있다는 것이 무엇인가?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세례받고 난 다음에 새롭게 되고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구약의 할례를 신약의 세례로 해석하는 것이 무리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람이 할례 받기 전까지는 아브람이었어요. 자기 가족, 자기 것만 생각하고 자기만 고민하고 자기 머리만 아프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할례를 받고 난 다음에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꿨어요. 조그마한 집안의 아비가 열국의 아비가 된 거예요. 그리고 축복의 근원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인생관과 인생의 어떤 스탠다드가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는 것이에요. 살인 주동자였던 바울 사도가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세례를 받고 무슨 일이 벌어졌냐? 눈에서 비늘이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복음의 역사에 놀랍게 쓰임한 사도와 복음 선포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세례를 받기 전에는 그 눈에 비늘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세례 받고 난 다음에 완전하게 가치관이 바뀌게 된 것이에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새로운 신분이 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마치 죄의 더러운 옷을 입고 떠돌던 영적 거지가 하루아침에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왕자의 정체성을 갖게 된 것이다, 이 말이에요. 세례받는 것이 뭐냐? 새로운 옷을 입는 것이 무엇이냐? 이제 한 가지만 오늘 적용을 하겠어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 우리가 남은 인생을 세례받은 자로 살아야 할 것인가? 은혜의 대관식을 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장례식을 치러야 돼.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우리가 중독되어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장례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게임, 쇼핑, 음식, 유튜브, 미움, 질투, 배신감 등 나를 얽매여서 컨트롤하려고 하는 것부터 장례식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취미생활 이런 것이 여러분들을 지배한다면, 중독해 한다면 그 중독해 하는 것으로부터 자기 죽음을 선언하고 해방을 받아야만 하는 것이에요. 내 인생이 왜 이래 우울하지 않은 이유가 뭐예요? 자기를 바라보기 때문에 우울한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섭리예요. 만사가 왜 이래 우울한 거야? 내 탁월함은 어디 간 거야? 내 삶의 의미는 어디에 있는 거야? 여러분, 진짜 삶의 의미는 내 자아가 죽고 자아에 대한 장례식을 하고 주님께 집중해야 되는 것이에요. 자아가 죽어야 내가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중심으로 창조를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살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집중하는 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탁월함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얼마나 주님의 사랑을 더 느끼고 얼마나 더 은혜를 받는가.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교회를 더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가. 또 우리 자신은 하나님 내 인생을 통해 주님이 얼마나 더 영광 받으시고 나는 주님을 얼마나 더 기뻐하는가, 이런 걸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이 진정한 보람을 갖도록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인생의 추수밭은 황금 밀밭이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